행복한 고양이 아저씨. 글쓴이 아이린 래섬은 미국에서 태어났으며 소설과 시를 비롯하여 어린이를 위한 책을 쓰고 있다. 공동 작업을 한 작가 카림 샴시 바샤는 시리아에서 태어나 알레포에서 대학을 졸업한 후 미국으로 이민을 갔다. 줄거리. 알라 아저씨는 아저씨가 사는 도시 알레포를 좋아해요. 갖가지 향신료를 파는 시장도 좋아하고 말린 무화과 열매도 좋아해요. 무엇보다 좋아하는 건 알레포 사람들이에요. 친절하고 예의 바르며 마음씨가 따뜻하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알레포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은 모두 알레포를 떠났지만 알라 아저씨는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구급차 운전사인 아저씨는 그저 일을 계속했어요. 다친 사람들을 구해 안전한 곳으로 옮겼지요. 아저씨는 전쟁이 일어나기 전의 알레포가 그리웠어요. 시끌벅적하고 활기 넘쳤던 도시는 이제 없어요. 사람들이 떠나고 텅 빈 도시에는 고양이들만 남아 있었답니다. 버려진 고양이들은 먹을 것을 찾아 허물어진 건물과 지저분한 골목을 온종일 헤매고 다녔어요. 아저씨는 축 처진 고양이들의 쓸쓸한 얼굴을 볼 때마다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들이 떠올랐어요. 아저씨도 고양이들처럼 외롭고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었지요. 어느 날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알라 아저씨는 구급차를 멈춰 세웠어요. 고양이 두 마리가 올리브 나무 위에서 울고 있었고 향나무 위에서도 세 마리가 울고 있었어요. 아저씨는 결심했어요. 이곳에서 고양이들을 보살피겠다고요. 이튿날 일이 끝나자마자 알라 아저씨는 가진 돈을 털어 고기를 샀어요. 고양이들은 냄새를 킁킁 맡으며 군침을 흘렸지요. 배가 엄청 고팠거든요. 야옹아, 이리 온. 아저씨가 고양이들을 불렀어요. 열 마리도 넘는 고양이들이 꼬리를 높이 세우고 아저씨에게 달려왔어요. 알리 아저씨는 날마다 고양이들에게 고기와 물을 가져다 주었어요. 처음에 열 마리쯤 되던 고양이는 금세 쉰 마리가 되었지요. 고양이가 많아지자 아저씨 혼자 다 볼 수 없었어요. 아저씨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굶주린 고양이들을 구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자고 말했어요. 아저씨 말은 소문이 되어 퍼졌고 사람들은 하나둘씩 아저씨를 돕겠다고 나섰어요. 다른 나라에서까지 도움의 손길을 보내왔지요. 알라 아저씨는 사람들이 보내준 돈을 모아 넓은 마당이 있는 건물을 샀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보호소는 고양이들의 천국이 되었어요. 수많은 고양이들이 보호소에서 배불리 먹고 마음껏 뛰어놀았어요. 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보호소에 돈을 보내며 응원해 주었지요. 그러자 알라 아저씨는 고양이뿐 아니라 위험에 빠진 다른 동물들도 구조해 돌보기 시작했어요.
또 알레포에 남아있는 어린이들을 위해 놀이터를 만들었어요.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우물도 팠고 과일이나 빵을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기도 했어요. 아저씨는 지금도 고양이들에게 둘러싸여 있어요. 아저씨는 언젠가 다시 시장에서 향신료를 팔고 삶은 옥수수와 무화과 열매를 맛있게 먹는 날이 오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날이 올 때까지 알라 아저씨는 보호소를 지키고 있을 거예요. 의미를 찾는 질문. 한 사람이 쏟은 사랑의 힘. 행복한 고양이 아저씨는 시리아에서 일어난 실화이다. 시리아는 십 년 동안 계속된 내전으로 수백만 명이 난민이 되었다. 이천십삼 년 구급차 운전기사이자 응급구조사로 일하던 알라는 고양이들의 보금자리를 마련했다. 이 소식을 듣고 알렉산드라 아비딘이란 이탈리아 사람이 달려와 손을 잡았다. 알레포의 고양이 아저씨라는 이름으로 페이스북 페이지를 만들어 전 세계 사람들의 후원을 받기 시작했다. 이 책은 이천이십일 년 칼데콧 명예상을 수상했다. 전쟁을 피해 고향을 떠난 사람들은 기르던 고양이를 데려가지 못했다. 알라의 눈에 주인을 잃어 배고픈 고양이들이 보였다. 알라는 고양이들을 거두어 먹이를 주고 집을 만들어 주었다. 알라의 사랑은 점점 커져간다. 한 사람이 아닌 많은 사람에게로, 고양이만이 아닌 다른 동물들과 어린이들에게까지. 폐허가 된 전쟁터에 희망이 싹을 틔웠다. 한 사람이 내민 사랑의 손길로 동물과 사람들이 행복한 공간을 만들었다. 정확히 읽기, 책에 있는 사실을 찾아보세요. 아저씨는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알레포가 그리웠습니다. 전쟁 전에는 알레포가 어땠었나요? 아저씨가 알레포에서 고양이를 보살피기로 결심한 것은 언제인가요? 사람들이 하나둘씩 아저씨를 돕겠다고 나서게 된 것은 무엇 때문인가요? 아저씨는 사람들이 보내준 돈을 어떻게 사용했나요? 아저씨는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알레포가 그립지만 예전처럼 외롭지는 않습니다. 무엇 때문인가요? 깊이 읽기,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알레포에 전쟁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알레포를 떠났습니다. 왜 떠났을까요? 알라 아저씨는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아저씨가 하는 일과 관계가 있을까요? 텅 빈 도시에 고양이들만 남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저씨의 소식이 어떻게 세계 곳곳으로 전해졌을까요? 고양이를 돌보기로 한 아저씨가 다른 동물들도 구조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저씨는 왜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터를 만들었을까요? 한 사람이 쏟는 사랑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으로 이어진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한 사람이 쏟은 사랑이 황폐한 전쟁터를 행복한 보호시설로 바꾸었습니다. 실화이기에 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